안녕하세요. 션샤인 이션입니다. 이제 태어난 지 한 달 됐는데요. 저는 하루에 잠을 열일곱 시간 정도 자요. 그런데 두 시간마다 한 번씩 깰 때마다 엄마 아빠와 놀아줘야 돼요. 조금 귀찮지만 어쩔 수 없잖아요. 부모님인데. 제가 놀아줘야 엄마 아빠가 행복해하니깐요. 그럼 제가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는지 보여드릴게요.
션이 일어났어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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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우리 아들 일어났어.
어휴, 잘 잤어?
<laughs> 어휴,
너 잘 잤어?
일어날 때 아, 잘 잤다라고 해야 아는 걸까요? 알면서 꼭 몇 번씩 물어보네요. 아버지, 어머니, 네, 한숨 푹 잤습니다.
<laughs> 이뻐 죽겠다.
누가 이뻐? 션이 이뻐. 우리 션이 배고프지?
우리 아들 맘마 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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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래?
먹을까?
<laughs> 그럴까?
배고파서 일어났겠죠? 제가 울어야 빨리 갖다 주겠죠?
울지 울지 마, 울지 마, 그치?
오지마, 오지마. 어.
나 분유 따야겠다, 엄마가, 그치? 나 갔다 올게.
어휴, 뭐 이래?
나 갔다 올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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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갔다 올게. 자기 여기 있어. 천이 보고 있어.
어디?
기다려. 아빠가 타다 줄게.
어, 그래? 그래. 맛있게 따주세요.
네.
너 울지 마, 너 울지 마, 왜 울어?
아빠가 엄마를 못 믿나 봐요. 평소에 엄마가 요리를 잘 못하는 편이라 분유 타는 것도 엄마한테 맡기지 못하나 봐요. 크크크크크크크크.
너 빨리 먹자, 빨리. 어, 갖다 줬어, 아빠가 갖다 줬어.
제가 일어나 있을 때 엄마 아빠는 저를 항상 혼자 두지 않아요. 밥 먹을 때나
오유, 오유. 그건 아니야, 진짜. <laughs> 그렇게 하면 되냐, 진짜? 어, 어, 어. 음. 아, 우리 션이 괜찮아. 음, 음. 션이 밥 먹었으니까 아빠도 밥 맛있게 먹을게요.
엄마가 통화할 때나
Я тебе говорила, надо было в том году ехать. Ты покупала билеты. Билеты были дешевле, чем в этом году в два раза. А ты меня не спросила, а потом... Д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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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всем делом, и самолеты не летают, и билеты дорогие, а я, а я, а я с этим ничего не могу поделать, и мы сколько не разговариваем, каждый день разговариваем с ней, а она, о, ничего не слушает нифига. А я, а я понимаешь, я с ней ругаться тоже не хочу, а что я с ней буду ругаться действительно? Из-за таких мелочей, все стресс, у всех стресс, у всех стресс, да, да, у всех стресс. Короче, ага, ага. Да я не с тобой разговариваю, с сыном разговариваю, он у меня тут...
그리고 저를 재울 때도
그리고 우리 션이 이제 자야지. 션아, 자야 돼. 자자. 어? 자자.
어,
앉아. 션아.
뭐 할 줄 모르니까 그래. 이렇게 하면 안 차지. 이렇게 봐봐, 이렇게. 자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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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야지.
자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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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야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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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야지, 자야지, 어, 자, 자야지, 자야지.
자자, 자자. 션아, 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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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
제가 제일 참기 힘든 시간은 목욕 시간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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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션이 고추도 귀엽네. <laughs> 어때? 시원해? 기분 좋아? 에이, 아빠도 기분 좋아. 다음에 아빠랑 찜질방 가자. 알았지? 고추 한 번 더 닦자.
하, 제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자, 션이 샤워했으니까 기저귀 갈아야지. 잠깐만, 아빠가 기저귀 갈아줄게. 자. <laughs> 아이고, 우리, 우리 아들 아주 사격 솜씨가 끝내주네. <laughs> 아우, 시원해.
그리고 화장하면 우리 엄마는 병에 걸립니다.
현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뻐?
엄마는 아니겠지?
엄마지? 엄마 제일 이쁘지? 엄마랑 아빠랑 같이 놀까?
션아, 엄마 아빠가 춤춰줄까?
그럴까?
이럴 때마다 엄마랑 아빠가 점점 나이가 많다는 게 느껴져요. 제가 좋아하고 웃어야 끝나요. 춤을 어쩜 저렇게 어른스럽게 추는지. 엄마 아빠와 신나게 놀았으니 이제는 다시 꿈나라로 갈 시간이에요. 우리 엄마 아빠는 재밌고 조금은 특이하시지만 그래도 우리 가족이 있어서 저는 너무너무 행복하답니다. 오늘 이야기 끝!